네, 반갑습니다. 밀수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식당은 고품격의 한식 요리들을 다양한 술과 어울려 먹을 수 있는 수려한 식맥이라는 식당입니다. 또 이 식당은 사전 예약으로 맡김차림 코스도 주문이 가능한데 이날 저희는 맡김차림 삼 인으로 예약하고 방문하였습니다. 가게 위치는 범어역 인근의 범어 먹거리타운 쪽이라 지하철로도 오기 쉽고 자차로 오실 경우 가게 앞에 두세 대 정도 주차가 가능하고 저는 가게 인근의 주차장에 주차를 하였습니다. 가게 안은 전반적으로 어두운 블랙톤의 분위기인데 모던한 느낌이었고 내부도 조용해서 일행분들끼리 이야기하며 식사하기에 굉장히 좋았습니다. 미리 사전 예약을 하고 방문해서 테이블 세팅이 되어 있었고요. 저희가 이날 방문해서 먹은 맡김차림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날그날 바뀌는 맡김차림인 만큼 나오는 음식은 당연히 바뀐다고 보시면 됩니다. 맡김차림 외에도 단품 차림 요리들도 굉장히 많아서 추가 주문도 가능하고 맡김차림 말고 단품 요리만으로도 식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테이블당 주류가 필수 주문인데 한식과 어울리는 술도 굉장히 많이 있고 고르기가 힘들다면 직원분께 추천 요청하면 그날의 음식에 따라서 페어링해서 먹을 수 있는 주류들로 추천도 해주십니다. 병으로 주문할 경우 한 병 이상, 잔 단위의 술을 주문할 경우 인원수대로 주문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추천받아 주문한 주류는 화심이라는 소주였습니다. 음식이 나오기 전 기본 찬부터 나와줬는데요. 왼쪽부터 오이무침, 단무지 무침, 해조류 무침 이렇게 나왔습니다. 가장 첫 번째부터 나온 건 인절미 튀김이라고 해야 될까요? 바삭한 인절미 위에 우니가 올라가 있는 요리와 두 번째는 수육, 그리고 세 번째는 굴전, 그리고 마지막으로 광어가 나왔습니다. 나온 음식들이 제가 손으로 먹은 건 아니지만 마치 핑거푸드 같이 좀 작게 여러 가지로 나와서 예, 그런 아기자기한 느낌이 들었고 메인 요리가 나오기 전에 먹을 맛보기용으로도 굉장히 좋아서 네 가지 종류 모두 맛있게 먹었습니다. 다음은 문어와 단새우가 나왔습니다. 단새우는 이름처럼 입에서 정말 단맛이 날 만큼 맛있었고 문어도 질기지 않게 적당히 잘 삼켜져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다음은 육사시미가 나왔습니다. 이곳의 육사시미는 같은 육사시미를 하더라도 결대로 썬 것과 반대로 썬 것, 그리고 깍두썰기한 것 이렇게 세 가지 형태로 따로 나누어서 제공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조금은 특별한 게 왼쪽에 보이시는 게 참기름을 분말화한 것과 표고버섯 가루를 넣어서 같이 찍어 먹을 수 있게 제공이 된다는 것입니다.
또 같이 제공된 소금도 불에 구운 소금이다 보니까 우리가 어 쉽게 어 생각을 해보자면 유황계란의 그런 향도 나고 조금은 우리가 아는 어 일반적인 사시미랑은 디테일에서 좀 차이가 났던 것 같습니다. 또 고기를 세 가지 형태로 나누어서 어 제공이 되었기 때문에 입에서 먹는 그런 식감 같은 게 조금은 다르게 느껴지기도 했고요. 또 같이 나온 이런 양념장과도 조화가 좋아서 이것도 다양한 찍어 먹을 거리와 함께 개성있게 아주 잘 제공이 되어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다음은 굴 숙주 무침이 나왔습니다. 우리가 보통 겨울하면 또 생각나는 음식이 굴인 것 같습니다. 이 제철을 맞은 굴을 여러가지 채소와 또 새콤한 소스를 이용해서 맛있게 버무려낸 예, 그런 무침이었는데요. 굴의 씨알도 굉장히 크고 소스와의 조화, 그리고 비리지 않고 아주 맛있게 잘 무쳐내져서 이것도 호불호 없이 또 같이 나온 일행들도 굉장히 맛있게 먹은 음식입니다. 다음은 소수육이 나왔습니다. 제가 가장 먼저 집어먹은 건 아롱사태 부위였습니다. 아롱사태 부위는 굉장히 부드럽게 잘 삼겨져서인지 입에서 사르르 녹았고, 그래서 우리가 소수육을 먹었을 때의 그 기대하는 부드러운 식감, 그거를 충족시켜 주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목심 부위를 예, 찍어서 먹어봤는데요. 목심 부위는 고기에 조금은 씹는 질감이 잘 느껴져서 이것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또 스지도 같이 제공이 되었는데요. 스지 같은 경우에는 젤리를 먹는 그런 식감처럼 굉장히 쫄깃하면서 부드러워서 아주 맛있는, 어, 조금은 또 재밌는 식감이 나는 그런 음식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코스에 포함된 음식은 아니고, 어, 식당 쪽에서 다음 음식까지 나올 수 있는 시간이 다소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어, 서비스로 주신 음식입니다. 이게 저도 정확한 음식명은 잘 모르겠지만 쉽게 직관적으로 설명해 드리자면 반숙란을, 어, 고기 완자, 그 다음에 피자 소스 같은 거에 찍어서 먹을 수 있는 네, 그런 음식이었습니다. 그런데 곧 이어서 이렇게 장어구이가 나왔습니다. 일단 장어구이가 나왔는데 가장 좋았던 건 숯불에 바로 구워서인지 그 향이 너무 좋았던 겁니다. 또 바로 구워져서 나왔기 때문에 그 온도감도 굉장히 따끈해서 아주 맛있게 먹었던 예, 그런 장어구이였던 것 같습니다. 같이 나온 간장 소스와의 조화도 굉장히 좋았고, 아까 전에 찍어 먹었던 저 노란색 소금, 저게 아마, 어, 유자가 들어간 소금으로 알고 있는데 또 유자 소금과 이 장어구이의 조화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마무리 요리로서 매생이 굴국이 나왔습니다.
오늘 나왔던 음식들 중에서 굴이 들어간 음식이 제법 여러 개 있었는데요. 아마 지금 계절이 굴이 제철이다 보니까 어, 많이 활용을 하셔서 이렇게 내어주신 것 같습니다. 이런 매생이 굴국은 술을 많이 드신 분들에게는 속을 조금 풀어줄 수 있는 네, 그런 음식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코스의 마지막 후식인 블루베리 아이스크림이 나왔습니다. 이날 먹었던 아이스크림 같은 경우에는 블루베리 아이스크림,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상큼한 그런 느낌보다는 마치 크림치즈가 들어간 예, 그런 느낌이었고 푸딩 같은 그런 식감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마지막 후식을 먹으며 오늘의 코스를 마무리하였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수려한 식맥의 맡김 차림 코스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아마 보시는 분들 중에 절대적인 가격인 오만 팔천 원이 다소 고가라고 생각하실 분도 계실 것 같은데요. 하지만 제공되는 요리의 식재료며 퀄리티가 굉장히 뛰어났고 또 음식 하나하나마다 정성이며 또 마지막 플레이팅까지 뛰어났기 때문에 저와 일행 모두 만족하면서 모임에서의 식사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식사를 위한 식당이기보다는 주류 주문이 필수인 곳으로 격식 있는 모임 장소로 아주 적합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도 맛있는 식당, 좋은 식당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